북한이 70여 척의 잠수함정을 보유하고 있지만 우리 해군은 이를 격파할 무기를 갖추고 있다. 바로 어뢰 다 수상함정과 대잠수함 작전 헬기 잠수함에 탑재한 어리가. 수상함정과 대잠헬기에는 무게가 가벼운 경어리가 탑재된다. 잠수함에는 무거운 어뢰 적중우회가 탑재된다. 그런데 국내 방산업체 리그믹스원이 선유도 방식의 주물의 개발을 마치고 방위사업청과 양산을 위한 계약만 남겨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우리나라는 이미 경어뢰 청상어와 중 우리 백상어 장거리 대잠 어뢰 홍상어를 개발해 실전 배치해놓고 있다. 새로운 중 물회가 양산된다면 수중에서 은밀하게 침투하는 북한 잠수함정을 확실하게 막을 든든한 버팀목이 될 전망이다. 129 믹스1 선유도 주물의 양산 목전. 해군 무기 전문 매체인 네이비 레커쿠니 션은 30일 리그 믹스1 타이 그 샤크 주물의 궤도에 올라 란 제목의 기사에서 리그 믹스1 이선유도 방식의 주물에 완료했다고 전했다. 129 믹스1 측은 홈페이지에 중어뢰 II 선유도 중을 회를 개발하고 있다는 사실만 밝히고 있다. 129 믹스1은 저기만에 대응하며 정밀하게 적함을 공격할 수 있도록 유선으로 통제하는 수중 유도무기 하라면서 백상어와 청상어, 홍상어에 이어 네 번째로 개발되는 어뢰로서 원거리나 깊은 바다에 있는 적 수상함과 잠수함 공격이 가능하므로 잠수함의 생존 능력이 크게 증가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다. 새로운 주물의 이름은 타이거 샤크다. 우리말로는 뱀상어다. 이는 지난해 해군 무기 전시회인 메이드 X 2017에서 처음으로 공개됐다. 타이거 샤크 후 현재 상황을 묻는 질문에 리그믹스1 A 프로그램 대표는 우리는 필요한 모든 시험을 끝내고 완수했으며 방위사업청과 양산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다. 해군은 다음 달 진수할 4,000톤급 장보고 3 잠수함에 탑재하겠지만 배수량 1,800톤급 손원 1급에 먼저 탑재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진다. 성능이나 개발 시험의 세부 내용은 알려진 게 없다. 네이비 레커 군이 션에 따르면 이거 샤크는 청상어에 들어간 리튬이온 배터리와 기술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원거리에서 적함과 잠수함을 타격하기 위해 개발된 만큼 아군 잠수함의 생존 능력도 높일 것으로 예상된다.
129 릭스1 측은 저어뢰 기만에 대응하며 정밀하게 적함을 공격할 수 있도록 유선으로 통제하는 수중 무기라고 설명했다. 속도는 현존 백상어보다 더 빠를 것으로 전해진다. 백상어는 시속 35노트 이상이며 사거리는 30km다. 어뢰를 무게 기준으로 구분하면 경어뢰와 중물회가 있다. 리국 릭스 원산의 보근도운 7에서 8호에 따르면 경우에는 통상 지름이 12.75인치 혹은 18인치 길이 3에서 5m 무게 300kg 내외이며 폭량량은 40kg 이상이다. 속도는 시속 30에서 50노트 항주 거리는 10에서 20km라고 수상함과 항공기에서 잠수함 공격을 위해 사용된다. 중후회는 지름 19인치와 21인치 무게는 1월 5일 톤 내외 길이는 6. 홍양량은 200kg 이상이다. 항주 거리는 30km 이상이며 속력은 30에서 50노트다. 주로 잠수함에서 수상함 화경용으로 쓰인다. 국산 경어뢰로는 청상어가 있고 중회로는 백상어가 있다. 경어뢰 청상어는 국방과학연구원이 30여 년간의 노력 끝에 개발한 것으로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중국, 일본에 이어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개발한 잠수함 킬러로 불린다. 청상어는 한국 태양 특성에 적합할 뿐만 아니라 어려운 용기법이 역시 독자 개발에 공격 성공률이 향상된 것이 장점이라고 한다. 빔조향 기술을 적용한 능동형 소나의 탐지 거리는 세계 최고 수준이며 이중 선체를 파괴할 수 있는 지행성 탄두는 1.5m의 철판을 관통할 고밀도 알루미늄 산화은 전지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개발된 핵심 부품이고 가격 기준 85%의 높은 국산화율을 보이고 있다. 청상어는 구축함 등 수상함과 대잠 헬리콥터 해상 초계기에서 발사가 가능하며 어뢰에서 직접 음파를 쏘아 목표물을 탐지 및 추적 공격한다. 간담을 서늘케 한다는 어뢰의 어원적 의미 그대로 청상어는 수적으로 위협이 되어온 북한 해군의 잠수함 전력을 억제할 수 있는 핵심이다. 주례 백상어는 2003년 실전 배치됐다. 지름 19인치 중량 1월 1일 톤 속도는 시속 45노트 이상인 것으로 무선 유도 방식으로 발사 후 망각 방식을 채용했다. 해외의 대표 중 어뢰로는 독일의 DM2, A4 이탈리아, 프랑스의 블랙샤크, 미국의 MK4 18이 있다. 해외 경어뢰로는 이탈리아, 프랑스의 무고 10, 영국의 스팅레이, 미국의 MK-54를 들 수 있다. 주물의 DM2의4는 길이 6.6m, 지름 533mm, 무게 1.67 톤의 속도 50노트를 자랑한다. 블랙샤크는 길이 5.9m, 무게 1월 5일 톤, 속도 50노트 이상이다. 지름은 같다. MK48 모도 역시 지금은 같다. 길이는 5.8m, 의 무게 1.67톤, 속도는 55노트 다 전부 유선 유도 방식이다. 이탈리아와 영국, 미국, 한국 등 주요국 경어뢰는 전부 12월 7일 5인치다. 무90은 길이 3m, 무게 302g, 의 속도는 50노트다. 영국 방산업체 바이가 개발한 스팅레이는 길이 2.7m, 무게 267kg에 속도는 45노트다. 미국 방산업체 레이션 이 개발한 MK-54 SMS 길이 2.6m, 무게 276kg, 속도 45노트다. 우리청 상어의 자세한 제원은 공개되지 않고 있다. 모두 발사 후 망각 방식을 채용한다. 즉 이들 어뢰들은 어뢰발사관에서 발사되면 스스로 표적을 찾아간다. 한국 해군의 어뢰 전력. 한국 해군이 어뢰를 몇 발 보유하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래도 추정할 수 있다. 어뢰발사관 수만 계산해도 대강은 알 수 있다. 제장 존영어뢰를 포함시키면 숫자는 더 늘어날 수 있다. 잠수함이 탑재해 쓸 주물의 숫자는 꽤 많을 것으로 추정된다. 한국 해군은 배수량 1200톤, 의 장보고 I급 9척 1800톤의 장보고 II 9척 등 18척을 운영하고 있다. 모두 어뢰발사관 2 8개 다 어뢰발사관 의 8발 재장전용 6발 등 14발을 탑재한다고 계산하면 총 252발이 나온다. 그러나 일부 잠수함은 하푼 대함미사일과 현무 3 대함미사일을 발사관 4개를 통해 발사하는 만큼 주물의 숫자는 이보다는 적을 것으로 추정된다. 수상함 정은 더 막강한 경어뢰 전력을 갖추고 있다. 세종대왕급 이지스함 세척, 은 3년 장 324mm MK-32 어뢰 발사대 2기를 갖추고 있다. 통상 장전된 어뢰 케이스 가발사관으로 사용된다는 점에서 발사관 안에 어뢰를 모두 장착하고 있다고 가정해도 될 것 같다. 이 경우 이지함 한 척에 경어뢰 6기가 탑재되는 것이다. 대잠 헬기 탑재 수량은 제외해도 그렇다. 이지스함이 3척이니 총 18발이 된다.
충무공 이순신 급구축함 6척, 은 3년 장청상어 발사대 2개를 각각 척당 6발, 총 36발이 다. 광개토대왕급 구축함 3척, 에도 청상어 어뢰 발사용 3년 장발사대 총 18발이 다인천급 호위함 6척에 또 각각 3년 장발 사관이 기가 설치돼 있다. 총 36발이다. 울산급 9척에도 3년장 발사대 1위가 있다. 총 54발이다. 호위함급 이상 함정에 총 156발의 청상어 어뢰 가장 전돼 있다고 볼 수 있다. 물론 아닐 수도 있다. 그렇더라도 북한 잠수함 한 척당 2발의 어뢰를 발사할 수 있는 수량이 확보돼 있다고 보는 게 온당할 것 같다. 또 있다. 구축함에 싣고 다니는 대장 헬기의 청상어다. 신형 와일드캣 슈퍼링스 헬기의 최대 2발을 탑재한다. 슈퍼링스 헬기는 총 22대다. 와일드캣은 8대가 전력화돼 있다. 도산 안창호 급잠수함 9조원 수출 잭파기 대외편. 최근 국제방산시장에서 인도는 큰손 중 큰손으로 통한다. 인도는 전통적인 적국 파키스탄의 군사력 현대화에 대응하고자 2010년대 이후 다양한 신형 무기 도입을 추진해왔는데, 지난해부터 중국과의 국경 분쟁이 재점화하면서 중국을 겨냥한 고성능 무기체계 도입에 엄청난 예산을 쏟아붓고 있다. 인도 군무기는 백화점으로 통한다. 냉전 시절부터 비동맹 노선을 표방하며 여러 나라에서 무기를 사들인 탓에 영국제와 소련제, 이스라엘제, 심지어 남아프리카 공화국제 무기도 널려 인도 정부는 엉망진창이 된 군수지원 체계를 바로잡고 무기체계 운용을 무기체계 기술 자립을 위해 Make in India 정책을 적극적으로 펴며 무기체계 국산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차세대 잠수함 사업이 바로 이러한 유형이다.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을 탑재하는 전략 원자력 잠수함 아리한트급을 자체 개발해 두 척을 배치하고 있으며, 이를 지원하는 공격용 원자력 잠수함으로 러시아 제아콜라 II급 한 척을 임차해 운용 중이지만, 인도는 이에 소련의 키로 877, EKN 버전 8척과 독일 209 1보호 공공형 버전 4척을 수입해 주력으로 운용 중인데 노후화된 잠수함 12척 전량을 18척 의 신형 F 잠수함으로 대체하는 차세대 잠수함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 인도는 이 사업을 3개 차수로 나눠 차수 별로 6척씩 도입하는 것으로 결정했는데, 1차 사업은 6척에 24억 8천만 달러로 합의한 프랑스 스콜펜급 잠수함이 수주해 현재 칼바리 급이라는 이름으로 4척이 진수되고 2척이 취역한 상태다. 칼바리 급은 재래식 잠수함 가운데 비교적 베스트셀러로 평가받는 스콜펜 급을 바탕으로 한 잠수함이기 때문에 준수한 성능을 갖고 있지만 1800톤 도채 되지 않는 소형 잠수함으로는 인도 해군의 작전적 소요를 완전히 충족할 수 없었고, 이에 인도는 2차 사업에서 더욱 강력한 성능의 대형 잠수함을 요구하고 나섰다. 이번 잠수함 사업에서